주방에서 애초에 무슨 간장을 쓸까 고민하게 되면 시간도 낭비하고 음식도 맛이 없을까 걱정이 됩니다. 맛있는 요리를 준비하고 싶은 마음에 간편한 조리 재료를 찾다 보면 외면하고 싶은 일도 생기는 것이죠. 특히 매일 같은 재료로 요리하다 보면 식사 시간이 점점 지루하게 느껴지기까지 합니다. 이런 기분이 드는 순간 간단한 해결책이 필요하게 되죠. 이런 고민을 해결해주는 것이 바로 한라식품의 참치액입니다. 이 제품은 참치에서 추출한 깊고 진한 맛이 특징으로 다양한 요리에 쉽게 활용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특히 국물 요리나 양념을 준비할 때 이 참치액을 사용하면 한층 더 깊은 맛과 풍미를 더할 수 있어요. 구백 밀리리터 용량으로 자주 사용하는 간장 대신 활용하면 요리의 시간 단축은 물론이고 매번 새로운 맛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리뷰를 살펴보면 많은 사람들이 이 제품을 재구매하고 있으며 이 참치액 없이는 요리를 못하겠다는 후기도 있습니다. 실제로 요리 블로거들이 추천하는 제품으로 요리 전문가들도 극찬하는 만큼 믿을 수 있는 선택이 되실 거예요. 이제 더 이상 고민할 필요 없이 맛을 더해보세요. 주방에서 맛있는 요리를 위해 선택해야 하는 그 순간 한라식품 참치액을 떠올려보세요. 한 번의 선택으로 깊고 진한 맛을 느낀다면 요리하는 즐거움도 다시 찾을 수 있을 것입니다.